대만 사람들에게 물어보았다. 중국은 언젠가 대만을 무력 통일할 것으로 생각할까?
중국 대륙과 대만과의 최근의 긴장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我觉得我是没有很喜欢，那边的人。
왜 중국 대륙 사람들을 싫어하시는 건가요?
真的有去过大陆或怎样，就觉得他们都真的蛮没礼貌的那种感觉，就不太好。
당신은 중국이 언젠가는 대만을 무력 통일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我自己觉得不太可能，因为如果他们真的打过来的话，他们自己也发展的，现在也发展的不错。如果我们再打过去的话，他们自己损失也会蛮大，所以我自己觉得他们可能只是就是在恐吓我们这样。
중국 대륙과 대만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我觉得其实就不用，我自己觉得他们应该要接受我们自己就是一个国家，不要一直想要把我们占为己有这样。我觉得现在大家就这样分开相处不是很好吗？
일본인에게도 인기 있는 관광지에서는
중국 대륙과 대만과의 최근의 긴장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我们接待了好多的中国大陆的客人，知道他们住民宿非常的有礼貌，说话也没有像以前那么大声。虽然有点紧张，可是我们还是期望他们能够来。为了整个九份的生意，我相信大部分的人都喜欢他们来。
당신은 중국이 언젠가는 대만을 무력 통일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这一点我们倒是没有想的那么严重。其实他不用什么武力，比方说能源的问题，你没有能源，你断了台湾的一些能源的问题，整个台湾就完蛋了。
중국 대륙과 대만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就是一个和平统一嘛，你要坐下来谈，不必透过第三个国家来谈，有仇跟有仇的讲话嘛。 <laughs>
당신은 중국이 언젠가는 대만을 무력 통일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那我想这个不必要啦，就是大家都是同文同种，同文同种都是从大陆来。哦，我们的祖先也是，我是第10代，我从福建南安来，不用再那么搞得那么紧张啦，或是侵略或是怎么样，我的想法是这样子的。
중국 대륙과 대만과의 최근의 긴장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不喜欢这样子一直下去啦，大家尽量以时间换取空间啦，就是说时间拉长啦，啊，不要那么紧张啦，啊，把那个就是说大家多多来往啦，啊，来往久了以后，大家都融合在一起了啦，这样子啦，不要说发生战争或是怎么样，我的想法是这样子。
대만 대학의 학생들은
중국 대륙과 대만의 긴장 관계를 일상생활에서 느낀 적이 있습니까?
大部分紧张的感觉应该是主要来自于新闻，就是一些什么中共的飞机来台湾啊，或是什么之类。但是日常生活中是还好。
중국 대륙과 대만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我觉得就是维持现状吧，现在这样也不错，就是不要有一些太激烈的言论，互相伤害，这样和平一点比较好。
중국 대륙과 대만과의 현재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就是虽然还是多多少少会有一些问题，可能经济上吧，或是一些国际台湾的能见度可能相对的没那么高，就是不要走到武统这步，我觉得都还不错。
중국 대륙과 대만과의 현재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就是一直都这样啊，就是没有变坏就算是好的吧。
당신은 중국이 언젠가는 대만을 무력 통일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要用武力的话有难度，老实讲，而且我们的盟友像日本、南韩、美国，就是都有表态嘛，然后也有军队在协助，所以应该是不用太担心。而且台湾
중국 대륙이 무력 통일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까?
应该说，如果真的有一天要上战场的话，我们是当然是会为了台湾挺身而出。
중국 대륙과 대만의 관계에 관해서 우려하고 계십니까?
应该说会关注，只是不太会太焦虑还是什么，因为毕竟我们台湾维持这个现状也是蛮长一段时间，不可能说打就打。
대만 남부의 핀동에서는
당신은 중국이 언젠가는 대만을 무력 통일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这个也许会，也许不会，但是我觉得说，以目前来看，大概应该双方都是蛮坚持说，就是维持现状的啊，只是说某些程度上的，也许是言语的挑衅而已，但是实际上应该目前不构成任何的威胁上说一定要用战事来解决。
중국 대륙과 대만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维持现状吧，这反正就是你也不去做挑衅，也不去做一些独立上的一些，反正避免一些就是用过去那种暧昧不明的字眼来带过，这样两边生活上大家都应该都是蛮 OK 的啊。
중국의 군사연습에 대하여 대만 사람들은 이제 익숙해져 있습니까?
也没有到习惯，因为之前还没有到，就是政党轮替前，是关系还没有这么紧张，所以现在可能关系比较紧张，大家都会特别关注这个议题。
당신은 중국이 언젠가는 대만을 무력 통일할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因为我觉得在经济体面跟现在的发展，再加上全国的来说，就是全国的意识来说，应该是不
哦，应该是不会。
对，就是有点会像香港这样子分治这样。
홍콩에서 시위가 있고 나서 당신의 생각에 변화가 있었습니까?
我觉得像现在维持现状是最好啦。然后如果最后真的演变成像香港的情况的话，可能也不会说到非常不好，因为至少台湾还是有自己的一个自治区，还是希望可以维持现状是最好。然后如果真的发展成那样子的话，会是比被统一来说更好的一个，对。
병역을 앞둔 젊은 청년들은
중국 대륙과 대만의 관계가 지금 긴장 상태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有感觉最近是有比较紧张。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낍니까?
因为现在也要选举了嘛，然后开始就会探讨说，这次选举会不会影响到大陆未来对台湾的看法的改变。
중국 대륙이 무력 통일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까?
还是会有这方面的担心，基本上是不希望会有，但是也是要有这种心理准备。
당신들은 입대 예정으로 있습니까?
学业结束之后，就会收到兵单，会开始要服兵役。
만약에 전쟁이 시작되면 당신도 싸울 겁니까?
基本上就是遇到这种事情也是无可厚非。那有需要的话，还是要去做。对。
중국 대륙과 대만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我觉得基本上能各自安好就是各自安好，不管有没有要统一，都希望可以寻求一个比较和平的共识。
중국 대륙과 대만과의 최근의 긴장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台湾跟中国是不一样的啊，现在都没有互相去抵触对方，那就维持现状就好了。对。
중국 대륙이 대만에 대해서 군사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느낍니까?
就是其实也还好，但是维持就是有关系到，就是我们当兵就是要会加长，我们这样从几个月4个月变一年，对，然后对，从我们这一代开始，后面都要维持一年，说之后可能会更久。
4个月
그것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很烦，是一年呢，一年很久。
女生也有可能会当兵。
对对，女生可能要
女生也有可能。
만약에 전쟁이 시작되면 당신도 싸울 겁니까?
当然不想。当然不想吗？这不是愿不愿意，这是一定要的。对，就是这是一定要的，只要满18以上，对，而且当过兵就是要去。假如真的开战了，那就是没办法。对啊。
서방의 여러 나라가 대만을 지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感觉不只是只有我们，如果就是没有人帮助我们，就我们一个的话，那中国当然可以随时攻打我们。但现在至少有人会，至少别的国家会注意这件事情，那就比较不用担心。